하나님 말씀 스가랴서 십삼 장입니다. 스가랴서 십삼 장 일 절에서 끝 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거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 우리는 다른 사람들은 그 땅에서 떠나서 기억도 되지 않도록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말 그리고 더러운 사기를 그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며.
아, 여호와 나의 하나님 십일 장에서 잠깐 언급이 됐죠. 십일 장에서 십일 장 사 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가라사대. 오늘 십삼 절, 십삼 장 마지막에 보니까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에 대한 이런 접근하는 이런 표현이요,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나의 하나님, 내 하나님, 음? 여호와를 내 하나님으로 부르느냐 부르지 않느냐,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도 구분이 되어지는, 어, 즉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우리는 이스라엘 그러면 유대인 그러면 뭐 다 똑같은 거라도 다 틀리다는 거예요. 응? 어, 지금 십삼 장에서도 이런, 이런 상황이 지금 어느 상황일까? 모세 시대에는 분명 이렇지 않죠. 다윗 시대를 지나면서 다윗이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응? 여호와란 이름을 하지 않고 그 함부로 부를 수 있는 이름이 아니거든요. 여호와 이름은 모세 같은 경우에도 나는 여호와라 라고 말씀을, 이름을 알려줬다. 이는 내 이름이다. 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는 거지. 모세가 여호와를 부를 적에 어떤 경우라도 나의 하나님이라 부르는 건 없는 거죠. 음? 세월이 지나야 되는 거예요. 모세로부터 한 사오백 년 지나서 비로소 다윗 시대에 이르러서 어? 뭐 다윗이 나의 하나님, 사울 왕은 다윗 앞에 있던 사울 왕은 나의 하나님이라 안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의 하나님이라 부르는 이런 계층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구분되어 있을 수도 있다. 두루 부르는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 우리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래 부르는 계층도 있고, 또 이 하나님은 유다의 하나님이다. 남쪽, 남북이 갈라졌을 적에 유다의 하나님이다. 아니다. 우리 이스라엘, 북쪽 이스라엘에도 하나님이라 부를 수 있다. 이렇게 남북을 갈라서 부르는 또 계층도 없잖아 있을 기라. 근데 이런 것이 세월이 지나면은 그런 계층에 속한 사람들이 구분되어져서 부분 부분적으로 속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 속에서 스가랴 나오고 말라기 나오고 선지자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라기나 선지자나 학개 선지자 이런 사람들은 부모하고 전혀 관계없느냐? 부모와 관계가 있는 거죠. 앞에서부터 계층에서 구분되어지는, 하나님에 대한 구분되어지는 계층이 있을 수 있다라면 분명히 그 계층에 따라서 자기들이 발전하는 거예요. 우리의 선조가 어떻게 불렀는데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계층에 따라서 그 족, 그 하나의 족속, 저, 지파, 지파에 따라서 또 지파 중에서도 또, 또 다른 또 분리되어지는 아버지, 어? 할아버지 이렇게 되어지는 그 계층에서 부르는 그것이요, 분명히 가지각색으로 각각으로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이런 그 상황이 쭉 진행이 되다가 스가랴서가 이르러서 어떤 상황이 되어지느냐 하는 거는 우리가 요 십삼 장에 오면서 참 끔찍한 이야기를 보는 거죠. 끔찍한 내용이죠. 음? 엄마가 자기 아들을 죽인다. 칼로 찌른다. 성경에 이런 표현이 있나요? 여인이 자식을 죽인다. 여인이 살인을 한다. 이건 오늘날 보면 살인이잖아요. 음? 요즘 그 텔레비전에 어? 부모가 자녀 학대하는 이런 요소로 보면은 전 세계가 경악하잖아요. 남자는 자기 자식을 죽이는 일은 동물 세계를 통해서 그럴 수가 있겠다. 어? 자기 종족을 보존하기 위해서 그럴 수 있겠다. 여자가 사람을 죽인다. 여자는 사람을 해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아닌 거예요. 여자는 생명이 자기한테 있기 때문에, 생명의 보존이 자기를 통해서 생명의 출산이기 때문에 생명 보존, 인류 보존의 어떤 자리에 여자가 있는 거예요. 그럼 여자가 살인을 한다. 남자를 위해서는요, 살인을 할 수도 있죠. 남편, 응? 안 그러면 자녀들 위해서도 정당방위로서 살인은 된다. 그건 인정을 하는 게 보통 경우에라도, 어느 누구라도. 오죽했으면 여자가 사람을 죽였겠느냐 이리 되는 거예요.
근데 여자가 자기가 낳은 아이를 죽인다. 요즘 보는 거지. 응? 보험 때문에 죽인다. 안 그러면 미혼모라서 어쩔 수 없이 키울 수 없으니까 죽인다. 요즘 보는 거예요, 요즘. 응? 드러나고 이런 경우가 참 있으니까 참 세상 말세다라고 하는데 과거에도 있었죠. 과거에도 있었을 거라. 틀림없이. 어? 옛날에는 신문에 안 나고 뭐 이런 게 안 나서 그렇지만은 어떤 형편에든지 아마 있었을 거예요. 특히 중국에는 아주 심했던 거지, 뭐, 중국에는. 아, 그러네. 오늘 이 본문에는 성경인데 여인이 칼로 이 도구를 쓴다는 거예요. 어? 칼로 해서 자기 자식을 찌른다. 그럼 찌르는데 이 자식이 어떤 사람이냐? 그냥 아, 아무 말도 못한 아냐? 어? 그냥 뭐 신생아라서 뭐 참 부모가 죽였는지 뭐가 죽인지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아이냐? 이 아이가 그냥 단순한 아이가 아니에요. 어머니라는 것도 있지만은 어머니와 자녀가는 분명하지만은 이 아이는요, 나이가 성년이 분명히 되는 걸 사회가 인정하는 적어도 열두 살 이상, 어? 열두 살 이상에 이르는 분명히 이스라엘에는 성인에 해당된단 말이에요. 뭐 왜 그러냐면은 예언을 한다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예언을 한다. 여기 보니까 음? 여호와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하니 살지 못하리라. 삼, 삼 절 보니까 사람이 오히려 예언할 것 같으면 그 낳은 부모가, 음? 예언을 할 것 같으면, 사람이 만일 예언할 것 같으면, 여기서 말하는 사람은요, 이 성인을 두고 하는 거예요. 성인을. 열두 살 훨씬 더 되고 스무 살이 훨씬 더 될 수도 있고, 그러면 이 성인 되어진 사람을 거짓말하는 사람으로서 이스라엘 사회에서 없애야 되겠다 할 때 죽일 수 있는 권한 부모에게 있다. 그것도 이 사람이 거짓말하니까 죽인다라는 그 표시로서 부모 중에서 여인이, 엄마가 죽여야 되는 어떤 그 의무가 주어진다. 이런 걸 볼 수 있단 말이에요. 사회에서 요구하는 의무, 어떤 증거, 확증을 하기 위해서 부모 중에서도 여인이, 엄마가 죽여야 되는.
이런 사회를 우리는 지금 현재 보잖아요. 북한이라면 가능하고, 또 중국에도 이런 사태가 있었어요. 얼마 전에 있었어요. 얼마 전에 한 사회 전체가 문화혁명이라든지 뭐 참 여러 가지 공산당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사회 변화, 부모가 자녀 죽이는 거, 자녀가 부모 죽이는 거 예사로 공산당이라 하는 그것 자체가 최고의 자리를 두고 공산당이 명령한다면 죽여야 돼. 이래 되는 그런 가치관이 형성되어 있을 적에 우리가 이 상황을 보는 거죠. 그러면은 이 지금 현재 이 이스라엘의 그 상황이 얼마나 지독하느냐. 사람 살 형편이 못 되는 거 아니에요. 응? 부모 자녀 간에, 더구나 엄마와 아들 간에, 자녀 간에 이런 관계라면은 그게 우리가 살 수 있는 사회예요. 그것은 차라리 살지 않는 게, 차라리 살아있는 사람보다도 죽는 게 낫겠지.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를 가지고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노아 홍수 사건을 연결해 본단 말이죠. 음? 지독한 사회다. 음? 노아 홍수 사태, 그리고 오늘 본문의 사태 우리 연결해서 정말 지독한 사태다. 응? 어디 가서 마음 편하게 가정이라고 뭐 참 들락날락 할 수 있으며 가족이라고 마음 편하게 내 이야기 할 수 있고 이런 내용이 아닌 거예요. 이런, 이런 것에서 우리가 이 지금 뒤에 나오는 삼분의 일을 멸절하겠다. 어? 팔 절에 보니까 온 땅에서 삼분의 이는 멸절한다. 삼분의 일은 남겨두겠다라는 거죠. 음? 잘 들어야 돼요, 이거. 스가랴가 이런 이야기를 할 때는 그 시대 상황, 노아 홍수 시대와 같은 분명한 사람이 어쩔 수 없는 죽어야 죽는 것이 차라리 나을 것 같은 그 상황을 우리가 앞에서 보는 거 아니에요. 이 상황에서 삼분의 이가 멸절당하겠다라는 거 아니에요. 멸절. 그래서 삼분의 이가 멸절당하고 삼분의 일이 남는다. 그리고 구 절에 보니까 이 삼분의 일을 그 삼분의 일이요. 여기서 볼 때 이 삼분의 이가 멸절되는 중에 삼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이란 말이야. 삼, 사, 세 등분 했는데, 어? 손가락 세 개를 딱 보고 두 개가 분명히 죽는다, 멸절한다 이거예요. 근데 이 두 개가 멸절하는데 그 중에 두 개 중에 해당되는 이게 삼분의 일, 삼분의 일 해야 삼분의 이가 되거든. 삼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하면은 삼분의 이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삼분의 이 있는 이 둘 중에 있는 삼분의 일. 구절은 바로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삼분의 일이 죽는 내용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멸절한다. 불에 던져야 불에. 응? 불 가운데 던지겠다. 응? 분명히 삼분의 일이 불 가운데 던져지는 그 상황에 의해서 멸절이 되는데, 멸절되는데, 요 멸절되는 걸 통해서 남아있는 삼분의 일이 연단을 받는 거예요. 가만히 뭐, 삼분의 일은 가만히 앉아가지고 그냥 남는 게 아니고, 살아남는 게 아니고, 이를 통해서 엄청난 영향을 받고, 고통 중에, 괴로움 중에 지내면서 남아있는 거예요. 남아. 응? 우리 이걸 알아야 돼. 삼분의 일은 그냥 아무런 뭐 바람 한 점 없이 지나가는 것, 그게 아니죠. 남는 자들이 얼마나 어렵게 남느냐. 응? 죽어가는 자들이 어떻게 어렵게 참 죽어가느냐. 연결을 또 하나 해야 될 것은 이 삼분의 일이 멸절당하는 이 실제적인 역사, 어? 인류 역사 가운데 실질적으로 삼분의 일이 멸절당했다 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천구십육 년 십자군 전쟁 일어나가지고 이백 년이 유럽 자체가 십자군 전쟁으로 몸살을 앓는 거 아니에요. 이백 년간. 음? 그래서 천이백구십일 년이 이제 십자군 전쟁이 끝나는 거예요. 천이백 년, 그게 이백 년이죠. 천구십육 년에서 천이백구십일 년이니까 이백 년이라. 뭐 한 오, 육 년 정도 나눠갖고 딱 이백 년이란 말이에요. 풀로 채운. 이 십자군 전쟁 일어나가지고 일으킨 교황이 이게 분명히 잘못됐는데, 교황 교회에서 일으킨 전쟁인데 잘못됐는데 전 유럽이 전쟁 일으킨 길에서 몸살 앓고 되어질 때에 잘못했다 하지 않는 이 교황 제도로 말미암아 교황으로 인해서 전쟁의 책임자가 교황에 있으면서 이 잘못했다 말을 하지 않는데, 천삼백삼십오 년에 유럽의 페스트병, 그동안에 페스트병이 여러 번 있었는데 천삼백삼십오 년경에 있었던 이 페스트병, 그때에 유럽에서 죽은 사람 수가 삼분의 일이라는 말이 그 나오는 거예요. 삼분의 일. 음? 이게 공식적인 표현이에요. 유럽 전체 인구의 삼분의 일이 멸절당했다라는 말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 삼분의 일이 여기에 해당되는 숫자하고는 분명히 차이는 있을지 모르지만 개념이 같다라는, 숫자적으로는 차이가 있겠죠. 여기도 숫자 몇 명이란 말을 안 하는 거예요. 삼분의 일이다라는 거죠. 당시 이스라엘이 멸망당할 때라든지 안 그러면 어떤 상황에서 안 그러면 에이디 칠십 년 사건을 두고 삼분의 이라, 삼분의 일이라 그랬는지는 몰라요. 지금 여기 적용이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가 지금 역사적으로 분명하게 삼분의 일이 멸절당했다라는 말 나온 거는 이스라엘, 아니, 저, 그, 페스트 병에 의해서 천삼백삼십오 년경에 있었던 페스트 병에 의해서 나타난다라는, 사용하고 있다. 그럼 또 한 번에 삼분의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이야기하려는 건 요 내용이, 음? 이천십이 년부터 인류 종말이라고 분명히 말씀했고, 인류는 지금 칠십억이라고 하는 이 현재 인구에서 예수님 오실 때가 되면은 인구는 줄어들 수밖에 없다. 칠십억 전체가 안 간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 인구가 줄어들까? 예수님 오실 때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라고 기다리는 쪽으로 나아가면은 분명히 인구는 좀 계속 번창하겠죠. 그러나 번창할 수 없는 상황이 지금 현재 사람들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바라는 자세가 가면 갈수록 악해가니까 도무지 이거는 여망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대한민국이 이제 이 사명을 띠고 나아가는데, 나아간다고 할더라도 사람들의 성향 자체가 지금, 어? 무기가 발달하고 사람을 죽이는 핵폭탄이 막 발달하고 이런 가운데 전염병이 막 돌아가고 사고, 사건 사고가 막 생기는 수많은 이런 상황이 분명히 인류사에는 노아 홍수 사태와 같은 그 상황이 분명히 온다. 사람을 살 수 없는, 사람이 죽이는 것이 너무 다양하고 그때 이제 사탄도 등장하고 요래 되었을 적에 인구가 남는 인구가 삼분의 일만 남을 것이다. 제 추정이에요. 제 추정. 그게 이천십이 년 이후로 꾸준하게 이야기해오던 요소가 있다.
삼분의 일이 뭐 참 삼분의 일이 남든지 삼분의 일이 멸절당하든지 그 삼분의 일이 제가 표현한 거예요. 적어도 저는 절반에서 조금 더 떨어질 거다. 지금 칠십억이면 삼십오억 절반, 그것보다 더 떨어지지 않겠느냐 요소. 그래서 여기 본문에서 연결하면 바로 그런 내용이 삼분의 일이 되지 않을까라는 거예요. 사람 죽는 거 너무 쉽게 듣는 이제 세상이 되어졌다 이 말이에요. 세계 인구가 지금 연간 일 점 일 퍼센트 지금 계속 성장하는데 이것이 멈추면서 사람이 줄어들면서 언젠가 삼십오억이, 삼십억 정도에 이제 칠십 퍼센트 되면 칠십억이니까 이십오, 이십오억이요, 이십오. 이십오억으로 떨어지려면요, 한 달에, 일 년에, 하루에 사람 죽은 숫자가 계속, 계속 나오는 거예요. 지금은 안 나올지 모르지만요, 어느 정도 선에 가면 막 급격하게 나올 거예요. 급격하게. 지각의 변동이 나올 수도 있고, 지금 뭐 이슬람 무장 테러 사건 이런 거 뭐 참 공공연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럴 때에 대한민국인들 그냥 아무런 소요 없이 그냥 갈까요? 대한민국에도 분명히 사태가 나오죠. 그 사태와 더불어서 지난 시간에 자주 인용했던 우리 민족의 흩어짐, 그게 이천오백팔 년 이후가 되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이게 오백 년 동안에 이런 사회 전체, 인류사회 전체를 내가고 이 사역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준비를 한다 그러면 이게 오백 년이 긴 거예요? 절대 긴 게 아니죠. 엄청나게 짧고 내 개인에게 그, 어, 다가오는 그 의무감, 내가 뭘 해야 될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해야 될 일을 우리가 할 때 이게 보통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 대한민국의 이런 한글로 먼저 이런 말이, 한글 쓰는 사람이 이런 말이 전해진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오늘 저 오늘 십삼 절에 보니까 그날에, 그날에 지금 앞에 십이 장에서부터 계속해서 그날, 그날 해가 나오는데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응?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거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그날에, 그날이 저 멀리 스가랴 시대에만 있는 게 아니고 바로 이것이 언제? 지금 현재 받아들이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지금부터 즉각적으로 이것을 응답해야 될 분명한 지금 요구되어지는 아주 강하게 요구하는 거예요. 강하게. 이날 준비하지 못하면은 삼분의 일이라 하는 이 멸절됐는데 내가 들어갈 수 있고 내 후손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내가. 나는 안 들어간다 할지라도 내 후손이 거기에 쓰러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후손들의 축복해야 돼요. 내 후손들이 어디까지 생존해야 되느냐? 예수님 오실 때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주라, 살아서 코로 숨을 쉬면서 예수를 주라 하는 그 자리에 내 후손이 있어야 돼요. 이걸 축복해야 돼요. 축복. 그러니까 부모로서 선조로서 이걸 가지고 준비하는데 시시하게 어? 함부로 살 수 있나요? 아무렇게나 내 마음대로 하는 그런 행동을 내가 함부로 할 수 있나요? 내 후손이 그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시간 시간 쪼개고 쪼개가지고 준비하는데 부족함 없이 어? 내가 살아야 되는 분명한 이유가 있는 거죠. 마칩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함께 하시.